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 G 이십 정상회의가 남미 아르헨티나에서 개막했습니다. 이틀간 열리는 이번 회의에선 미중 간 무역전쟁과 난민 문제, 기후변화 등 산적한 현안을 논의할 예정인데 각국 입장이 첨예하게 맞서고 있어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현지에서 이재환 특파원이 취재했습니다.
회의장에 입장하는 각국 정상들을 의장국인 아르헨티나 마크리 대통령이 맞이합니다. 세계 지디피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요 이십 개국 정상회의는 공정하고 지속가능한 미래라는 주제 아래 정책 공조 방안을 논의합니다.
Han generado un cuestionamiento sobre los mecanismos multilaterales contemporáneos, incluido el G veinte.
이번 G 이십 정상회의의 가장 큰 관심은 미중 간 무역전쟁을 해결할 실마리를 찾느냐입니다. 미중 간의 정상회담은 현지 시각 내일 저녁 단독 만찬장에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두 나라 간의 갈등을 해결할 극적인 합의가 나올지에 대해서는 관측이 힘든 상황입니다. 또 반체제 언론인 피살 사건의 배후로 거론되는 사우디 왕세자가 회의에 참석해 정상들의 입장 표명도 관심사입니다.
That it's credible, that it's transparent, and that people can have confidence in the outcome of it, and that those responsible are held to account.
탄소 배출량의 칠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G 이십 국가들의 감축 정책과 국경 난민 문제 등에서는 입장이 첨예하게 엇갈려 진통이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회의 폐막일인 내일 공동성명서가 채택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KBS 뉴스 이재환입니다.